자기 좋다.
와, 좀에 더 혼나.
맞다.
이런 창문을 열 수 없네.
이거 끄면.
네, 애들 덜 왔어요.
아, 선생님, 저희 친구도 안 왔는데.
유원이 안녕이 덜 왔어요.
오고 있어요.
지은이 안 왔어요.
좋아.
왜 나 언제 샀어?
알겠어. 대박. 내 거 고마워.
안녕하세요, 왔는데?
어? 유원아!
야, 편진이. 야, 내가 안 와?
야, 편진이 저 뒤에 한 명 가방.
여기
예. 저희가 갈 곳입니다. 나 캘리포니아 비치 가고 싶은데.
우리.
나 저기 가고 싶다.
좋아.
우와.
우리 아마 엑스포까지 걸어가지 싶은데.
어?
바로 건너편.
아.
길 건너야.
아, 깜짝아. 길 건너 친구들. 길 건너 친구들. 쟤 왜 뛰는 거야?
왜 이렇게 많아?
차 온대, 빨리 뛰어! 응?
뭐야, 안 찍네?
안 따뜻하네.
야, 근데 잠깐 왜 이렇게 귀여워, 이거야?
나 이월드에서 5,000원 주고 호구됐어.
진짜 5,000원이야? 진짜 호구다, 저거는.
어. 야, 계좌 한식, 아니, 닫을 때 1시간 전에 샀어.
뭐야? 야, 하늘 봐봐. 구름도 안 더.
짜잔, 얘들아, 너네 것도 보여줘요.
아니, 여기 왜 이래? 나?
짜잔, 짜잔.
나 이거 머리
우리의 목표는 3개. 할 수 있겠어.
생각할 수 있겠나? 사람 이렇게 많은데.
3개 타는 걸로 목표를 잡고.
어차피 애들 타는
뭐야, 대충 쳤다, 아까. 뭐?
아, 적당히 해라, 적당히.
질 수 없다, 유리나.
질 수 없다고? 아니, 난 질래. 어머머. 경주월드 온 소감이 어때요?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묘하네요. <laughs>
과연 탈 수 있을까요?
못할 것 같은데?
점검 중이면 해도
이거 원래 시범에 한 몇 번 하고 산 태우나 봐.
그런가 봐. 너무 위험해가지고. 아니, 사람 없는 거 보니까.
여기가 들어가는 거.
인사야, 제발 돌아 나오지 마라.
그래.
<laughs> 쭉쭉 하길 바래.
인서야, 너가 시범이다, 인서야.
<laughs> 우리가 지금 줄 때문에 못 하는 게 아니라, 어? 왜?
못한대? 못한대?
못한대? 아, 가자.
아.
아, 다행이다. 잘 가.
신발을 벗고 싶으신 손님께서는 탑승하실 좌석 바닥에 벗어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둘이 있으니까 너무 무서워.
아, 나 무서운데 너무? 이거 처음 타봐.
진짜? 어?
뭐야?
시작 안 했나?
원래 불 켜져 있어?
아니, 원래 이렇게 돼 있긴 해.
원래 불 켜주면 안 돼?
어, 씨, 무서워.
주행해주세요. 운행시간 6분 정도 소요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한 명 다 해야 될 것 같은데. 사람 많네, 여기도.
풀라이트 할 거야. 여기서 풀라이트 하고 밥 먹을 거야.
플랫 타고 밥 먹어야 될 것 같아.
밥 먹는 거는 그냥 1분 만에 먹어.
아, 야, 니네 왜 제라피 탄지 알 것 같다.
나 처음까진 잘 타다가 중간에 무서워서 소리 안 지르고.
다리 족발질 난다 아니야? 나 민서랑 이렇게 팔짝 뛰어타는데 우리 저 내려오는데 힘이 나 장기 네.
아니, 야, 나 장기 빠지는 줄 알았어.
어? 왜?
어머, 어머.
내가 어떻게 혼자 보기 하다.
혼자 만세.
니네 뭐 하고 있었어?
비룡열차도 타서 비룡열차 존재.
재밌지?
우리 제일. 아, 클래식 치즈떡 먹을까? 아, 뭐 어쩌지? 아니야, 그냥 원래 고르던 걸로.
내가 사자 했거든. 근데 강유현이 더 안 쫀다. 내가 더 쫄고. 강유현은 원래 타기 전까지 약간 쪼는 느낌. 어, 맞아.
와우.
어어어. 어, 내 휴대폰 없어진 줄.
어.
이거는 타면서 찍을 수 있다, 아니야?
이거 들고 타라고?
어.
아, 그래?
어? 아니, 뭐야. 추러스 사 먹자. 엄마.
아, 좋아. 저희는 지금 뭐 타러 가죠?
금육 호르마이드.
타러 가요.
네.
핫팩!
저기 추러스 파는 것 같은데? 먹을까?
어. 어디? 어디?
저기 추러스.
아, 저 있다, 있다, 저 있다. 적혀있어. 어, 보이나, 이걸로? 아, 눈이 부셔서 이게, 어, 보인다.
나 추러스 너무 기대된다.
응. 아, 배고파. 길었으면 좋겠다. <laughs> 두껍고 길었으면 좋겠어.
마실 게 없어서 어떡하지? 이거 안에 들어가면 꽤 긴 것 같아.
긴 거 같아?
아, 안에 들어가면.
감사합니다. 대박 길어.
맛있겠다.
응, 자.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대쪽입니다. 소지품 잘 챙기시고요. 자, 안전바 올라갑니다.
아, 내 뱃살. 아, 추워. 청룡열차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갑니다.
비룡.
아, 비룡열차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갑니다. 뽕 뽑았어. 우리 몇 개 탔지?
우리? 팔톤, 발키리, 바이킹 2번, 비룡열차 2번. 그것도 못 탔더라?
또 뭐 탔는데?
까먹었다.
뭐지? 아무튼 최소 6번이.
맞아.
그 우리 목표가 3번이었는데.
맞아.
잘 탔어. 저 왜 기다리는 거지? 가볼까? 일로 가자.
경주 다
나와라. 저희는 지금 어디 왔죠?
저기.
여기. 엑스포 대공원에 왔어요.
그러니까 나
실내 우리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갈걸?
실내도 되고 안에도 들어오는.
어. 우리 실내 좀 자주 가자. 뭐야? 야, 졸업사진 아저씨 오셨는데? 아씨,
마스크 벗으면 야, 걷지 마, 걷지 마.
마스크 벗으라는데?
이건 엄청난 수치. 이건 수치다. 나 지금 입술도 안 발랐다고.
이렇게 초췌한 얼굴로 찍다니 진짜 너무하다.
벗지 마, 벗지 마.
얘들아, 마스크 벗고 찍는데.
벗지 말자.
얘들아, 마스크 벗고
어. 화장 고치래. 저희는 지금 얘도 오나? 아니. 어머. 아, 너무 추워. 야, 일로 더 들어와. 벌레 나오고 그렇죠.
홀거 미술관 가면 안 돼?
보자.
우리 그냥 여기 앉아있을래, 우리? 너무 추울라나?
아니야. 가보자. 온 김에 가자. 이거 사서 못 가잖아.
그건 그래. 이스탄불
이스탄불 홍보. 야, 가볼래? 야, 전시가 엄청 좋은데.
포토존이래. 사진 찍어줄까?
어디? 어디가 포토존이야?
여기. 응? 어!
1, 2, 3, 4.
어.
<laughs>
계속 계속 찍고 있는 거야?
그냥 자르게.
안 힘드나?
왜냐면 저희는 해먹에 누워있어요. 어때요? 경주 놀러온 소감이?
따뜻한데 추운 거 알아?
어, 뭔지 알아. 근데 난 지금 너무 편해.
어씨,
수능 끝나고 뭐 하셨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 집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이씨. 야, 누가 인터뷰를 그따구 하래.
집에 보내줘.
다시, 다시.
아, 목 디스크 걸릴 것 같아.
아, 그니까.
아니면 머리를 쓰자. 이거를 좀 더 엉덩이를 밑으로 내리고 얘를 당겨서 목까지 뒤로.
아, 오케이. 이거를 더 땡길 수 있어.
야, 엉덩이 하도 사서.
<laughs> 네가 말한 게 뭔지 알겠는데 이게
이제 해봐. 괜찮아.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이제 됐어. 야, 동생이 나한테 밀지 마라, 이 자식아!
된 거야?
된 거야?
예, 안녕하세요.
나 높은 거 싫어.
야, 저거 보자.
아유.
아, 그렇다고 날 꼬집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날 그렇다고 꼬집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무서워.
아, 그렇다고 날 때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통해 황금의 나라로 불리기도 합니다. 정교하고 아름다운 모습의.
저 너무 힘들어요. 아침에 드라켄 탄다고 한 3, 40분, 1시간 정도 기다리고 탔는데 나 드라켄 타는데 너무 무서워서 눈 찔끔 감아가지고 1차 낙하 때 보지도 못하고 2차 낙하는 막 이러고 막 그냥 이상해 그냥 이족 그리고 막 우와!
<laughs> 봤어야지. 그걸 봤어야지.
이러고 타가지고 목 다 쉬고 파에톤 타러 갔는데 파에톤은 눈 뜨고 탔단 말이야. 파에톤이 제일 재밌었어.
파이톤 진짜 재밌지?
응.
야, 우리 찬바람 맞으면서 해먹을 탈 게 아니라 여기로 바로 올라갔었어야 됐어.
아, 근데 난 해먹도 좋았어. 목 디스크 걸릴 뻔했지만.
어.
잘 있어요.